나무는 됐고. 됐어. 상자겠다.
어떻게 올라가지? 올라갈 수 있게 됐다. 아, 나 바본 거 같다. 짜증나.
됐다. 은서야.
아니, 나 안 보여서 못 가겠어. 그래서 나 가만히 있는 거지.
누나 위에 화로하고 상자하고 작업대 있으니까 스폰 장소에서 그거 하면 쓰면 된다.
응.
철 구했으면. 다 했다.
철괴가
와, 철개 4개? 와, 이거요?
네 개밖에 안 난다.
하나, 둘, 셋, 넷.
아씨, 이것도 또 깨질 것 같다. 도대체 몇 개를 만드는 거야, 결국은.
차라리 철 곡괭이로 만들까?
안 돼?
못 가, 언니.
응.
줘봐, 줘봐. 언니가 해결해줄게.
또 나무 어디 갔어?
어, 봐봐.
일단은 먼저 철곡괭이 먼저 만들고요. 이제 갑옷을 만듭니다. 그럼 철 3개가 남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철곡괭이를 누나, 철곡괭이 한 개 더 할까?
싫어.
아니면 철 도끼 할까?
마음대로.
철곡괭이 두 개 하는 게 더 낫지. 사슴기운가? 있다. 와, 근데 여기 좀 위험한 것 같아.
아이고.
누나 집 위에 올라와라. 철 있어. 너 철 몇 갠데?
나, 잠시만. 나 철?
응.
철 10개.
위에 가서 해라.
하지 마.
누나 NPC 마스터가. 누나 NPC 마스터가.
아니? 그게 뭔데?
모르나, 버그.
아, 횃불 가져오는 거 깜빡했다.
짱. 나 여기 안 도와줄 거야.
나 도와줬잖아, 니가.
됐다. 편한 시스템이야.
횃불 올라가라 했잖아. 다시 또 만들어야 되겠다.
오늘 우리 협동할래?
그래.
아, 왜 이렇게 길을, 나 길친가? 나 철갑옷 입었디.
알았다. 철거구 만들었냐?
철갑 만들었다. 왜? 오라이 오라이. 막아야겠다. 이렇게. 눈 어디 있어?
나?
나 밖에 나와였어.
밖에 나와서 해. 언니 말이 맞지? 그렇게 하는 거 맞지? 언니 말이 맞지?
누나 맨 밑에 있어?
아니, 맨 밑에서 올라왔어 이제. 올라가고 있어.
아, 다행이야. 오빠.
날 죽여주마.
응.
니 내 이름표 보이지?
아니?
난 얘네 내 이름표.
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엄청 밑으로 갔네. 올라오고 있다.
나 엄청 높이 올라온 거다 지금.
하, 아.
안 보인다.
진짜 느리네. 야, 이거 갖고 싶지, 이거. 이거 갖고 싶지, 이거. 이거 갖고 싶지. 갖고 싶지. 갖고 싶지. 갖고 싶지. 갖고 싶지. 갖고 싶지. 아유, 왜 때려? 내고도 산다고! 하지마!
망했다.
내고도 산다고 때리지 말라고 내가 몇 번 말했어. 그래서 왜? 밑으로 올라가네. 오. 살려주세요. 나무 밑으로 왔어. 아, 배틀 없다.
잠깐만, 오늘 계속 좀 가만히 있을 거야. 캐고, 캐고,
초곡갱이 짱 좋다. 아, 다이아는 PE에서만 잘 안 발견되는 것 같아.
캐고,
누나.
캐고.
응?
그 다이아는 PE에서만 많이 안 나타난디 않아.
왜?
몰라. 컴퓨터가 제일 많이 나와.
인정.
아, 철도 많이 안 나오네.
다 깨졌다.
뭘. 여기 화로 있네, 화로.
없다.
만들어.
그때 아빠 간다. 응? 아빠 내일 봐. 그죠?
응.
오늘 이렇게 입고 자.
잠깐만. 응.
아.
응?
어디 가야 돼?
이게 근데 너, 갑자기 렉이, 비 오니까 렉이 걸리네?
내 이름 아빠가 지었는데?
어?
내 이름.
누나 이름표 바꿔줬냐고?
아빠가 선물.
아니, 하나도 안 깎이고 있어.
내 이름 아빠가.
거기 가만히 있어. 거기 가게. 일로 와. 일로 와.
나 왔다.
맞지? 리스폰 장소 가가지고 철.
어때?
아, 철갑옷 입은 게 부럽다. 누나, 침대 만들어야 되는데. 응. 아, 가위도 만들어야 되는데. 아, 어떡하지? 누나가 양털 좀. 양이 없네. 누나 가위 만들어, 알겠지?
가위?
가위, 그게 필요해. 내가 한,
엄마 갔다.
에? 우리 엄마?
음.
아,
성규 누가 엄마 아빠 갔대.
잠옷 가지고 있네.
성규야.
네? 알아요. 양순이. 색상은 초록색.
아직도 올 거예요, 지금. 잠 못 들고 온다.
게 일로. 근데 이거 봐봐. 양순이. <laughs> 양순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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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응. 이거는 더 양순이들아! 어딨니?
다행이다.
몬스터 다시 해야겠네.
나 왔네.
그래도 초록색.
자, 고마워. 역시 천재야.
아, 나 잘못했다. 아니, 괜찮아. 나 지금 애들 죽이고 있어.
아,
아, 괜찮아. 죽이는 게 좋아.
죽이지 마.
죽이는 게 좋아! 하하하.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아, 그냥 죽여도 돼.
다 죽어라! 하! 어, 네?
나 먹을 거
하. 지금 양 다 죽이고 있다. 아이고! 아이, 죽어야 된다고! 양들은 양 냄새가 너무, 양 냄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야, 웃어보자, 웃어. 야, 웃어, 웃어.
우석이다.
왜?
짜증나.
일로 와. 됐으니까, 텔레포트 뒤로.
왜 나랑
갔다 근데 누구 먹었잖아? 어, 여기 있는데. 빨리 엄마하고 자라, 자라. 아이, 그래도 빨리 자라. 안 된다.
내가 너
너 빨리 자.
뭐야?
은서가 없다 이제.
자, 우리는 여기까지 할까요?
그거나 언니 잘 먹었어. 밥은 잘 안 먹어 이제.
여기 손가락 모양 있다.
응?
여기 fuck you 모양.
어디?
여기.
안 보이는데.
야, 안 보이나?
힘들어하다 이제. 씻으라. 시연아.
자,
아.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야생 끝.